3월 12일 한국방송 뉴스통신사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11일 성남시 의회에서 제243회 임시회 2차 본회의가 열렸습니다. 이날 회의에서는 더불어민주당 정윤 의원 등 14명이 공동 발의한 서울 외곽순환도로 명칭 개정 촉구 결의문을 통과시켰으며, 특히 여야 간의 고성이 오가는 퍼포먼스가 있었습니다. 먼저 자유한국당 안극수 대표의원은 성남시의 공원 일몰제 정책 이대로 두고 볼 것인가라는 주제로 5분 발언을 시작했습니다. 안 의원은 토지 보상비만 3,358억 원이고 공원을 꾸미는 비용이 토지 보상비의 통상 약 3배 정도다. 그렇다면 1조 원 이상의 재원이 들어가게 되는데 또 지방채로 공원을 조성할 것이냐며 이는 고스란히 우리 성남 시민의 혈세와 빚으로 돌아갈 실정이 되었다라고 집행부를 비판했습니다. 또한 2017년 11월 29일 이 사업을 주관하던 도시공사가 돌연 사업을 포기하고 이제 와서야 민간공원 특례 사업을 추진하려면 먼저 녹지공원에서 시가화 예정용지로 변경되어야만 이 사업이 가능하다고 주장하고 있는 것에 대해 “이재명 시장 때는 시가화 예정용지의 물량이 있어서 민간공원 특례 사업이 가능했고 지금은 그 물량이 없어서 불가능하다는 것이냐고 따져 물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 자유한국당과 바른미래당 14명 의원은 본회의장에서 퍼포먼스를 펼쳐 여야 의원들 사이에 고성이 오가는 등 한때 정회가 이뤄지기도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안 의원은 이런 행정 행태가 반복되는 것을 은 시장은 언제까지 지켜만 볼 것이냐며 지금이라도 강한 의지를 가지고 민간공원 특례사업 TF팀을 구성하여 도시공사가 추진해오던 공모사업을 성남시가 다시 재추진해야만 빚쟁이 도시에서 벗어나고 수천억 원의 혈세 낭비를 줄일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이어서 윤창근 의원 전선 지중화 관련 5분 발언이 있었습니다. 윤 의원은 공단 공원화는 대장동과 결합개발 방식이 아니었다면 불가능했을 것이라며 시민 예산 한 푼 사용하지 않고 2만 평의 원도심 중앙공원을 가지게 되었고 일공단 공원을 만드는 예산 2,650억 원 전액은 대장동 개발업자가 부담할 뿐만 아니라 현금 1,800억 원까지 추가로 확보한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윤 의원은 이미 모든 행정소송에서 성남시가 이겨서 더 이상의 행정처리 문제에 성남시의 귀책 사유는 없다. 남은 것이 있다면 1공단 원소유자와의 손해배상 소송이 남아있을 뿐이다. 1심 판결 결과 이자를 포함해서 325억 원을 배상하라고 결정되었지만 이마저도 모든 행정소송에서 성남시가 이겼기 때문에 단 한 푼의 손해배상도 할 이유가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윤 의원은 만일 손해배상 소송에서 성남시가 이대로 진다 하더라도 325억 원으로 2만 평이 넘는 공원을 만들게 되는 것인데 들어간 비용에 대비할 때 이렇게 멋진 공원을 가지게 된 성남시민에게는 엄청난 이익임이 분명하다고 주장했습니다.